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이월 칠일 자, 일요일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최근에 이월달에 복구하고, 복귀하고서 이제 하루 빼고 지금 다 맞추고 있어서 조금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금 느낌은 괜찮아서 좀 무리해서 배팅을 해봤는데요. 첫 번째가 원주디비하고 오리온스 경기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안양 케이지씨와 모비스 경기, 세 번째가 신한은행과 비엔케이 썸, 네 번째가 케이비손해보험과 한국전력 경기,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부산 케이티하고 서울 에스케이 경기입니다. 이거 네 폴더는 그냥 이제 부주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로또 생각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. 어, 그래서 위에 이제 두 폴더 두 조합이 이제 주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두 폴더 두 조합에서는 오리온스 사 점 오 핸디승이 이제 축인데요. 어, 원주디비 같은 경우에 지금 back-to-back 경기이기도 하고요. 사실 어, 이번 시즌에 back-to-back 하는 팀이 꼭 항상 이겼어요. 근데 디비는 조금 다를 것 같은 이유가 조금 주전 선수들의 좀 체력적인 한계가 있다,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좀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는 오리온스가 사 점 오 핸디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오리온스 핸디승 같고요. 그 다음 안양 케이지씨하고 모비스인데요. 어, 두 팀 다 back-to-back인 상황, 상황인데, 모비스는 이번 시즌에 back-to-back 경기에서 사실, 어, 좀 많은 실점을 하고요. 좋은 경기력이 잘 안 나온다. 근데 안양 케이지씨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차였나요? 십이 점 차였나요? 그걸 뒤집으면서 연장까지 가는 끝에 결국 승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팀적으로 분위기는 안양 케이지씨가 좋아 보일 것 같아서 안양 케이지씨 이 점 오 핸디승 같고요. 다음 두 번째로는 신한은행과 비엔케이 썸인데요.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제 삼 위 자리를 확정을 지었습니다. 그래서 일 등과 이 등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삼 위 자리를 확정 지었기 때문에 오늘 큰 무리를 하진 않을 것 같은데, 그렇다고 해서 또 무리를 안 할 이유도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비엔케이 썸 칠 점 오 핸디승 괜찮아 보인다, 이렇게 보여지고, 그다음 밑에 요거 부주력은 이제 두 시가 첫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많은 분들이 참고를 못 하실 텐데요. 어, 요거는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한번 배팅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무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력 같은 경우에는 어제와 같이 조금 시간적인 여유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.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